자, 오늘 영상은 유린기라는 메뉴를 만들 예정이고요. 유린기에는 또 닭이 필요합니다. 자, 지금은 닭가슴살을 사용하는데 다리살로 하면 더 쫄깃하고 맛있어요. 저는 가슴살이 있어서 얘를 활용할게요. 자, 가슴살을 이용하실 때 마찬가지 요거를 한번 세척을 하시는 게 좋고요. 흐르는 물에 나는 그냥 쓰고 싶다, 냉동닭이다 이러면 우유만 살짝 세척해 주시면 돼요. 우유에. 자, 닭을 갖다가 흐르는 물에 덩어리째 한번 씻고요. 이게 마트에서 정확하게 손질이 돼서 나오지만 그래도 흐르는 물에 씻는 게 안전하겠죠? 손질이 한번 준비를 해줬고요. 얘는 또 밑간을 하겠습니다. 모든 고기나 육류는 밑간을 해주셔야 음식이 좀 더 깔끔한 맛이 나요. 그리고 싱겁지 않아요. 집에서 하실 때 밑간을 안 하시기 때문에 약간 싱거울 수 있어요. 자, 술, 제가 사랑하는 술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 제 닭갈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지만 닭갈비는 300g 정도라서 좀 더 두 큰술을 넣고요. 가슴살은 그렇게 냄새가 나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술은 소량만 넣으시고요. 간장은 뭐 작은 거 넣으시는데 이 계량 스푼이 없으시다면 집에 있는 밥 스푼으로 넣으실 때는, 쓰시는 밥수저로 사용하실 때는 요거 반 정도 넣어볼까요? 보세요. 요렇게 반 정도 준비하시면 요걸로 하나 나와요. 얼추. 모질라네요? 네, 이렇게 하나 나와요. 요 정도. 이게 밑간이에요. 많이 넣으면 짜요. 밑간이랑 소량 넣는 걸 밑간이라고 그래요. 자, 여기에 후추. 제가 간장을 안 사용하실 때는 소금을 하겠죠? 근데 얘는 간장으로 해야 유린기가 맛있어요. 중국식 치킨 샐러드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수분이 약간 날아간 닭은요, 여러분들 손질을 해준데 통으로 해도 되겠지만 너무 두껍겠죠? 그래서 한번 포를 뜰 거예요. 자, 포를 뜰 때는 우리가 칼을 넣기 좋은 쪽으로 잡기 위해서 넓은 쪽으로 해서 살짝 넣으시고요. 어느 정도 왔으면 손을 꼭 떼세요. 떼셔서 얘를 벌려주세요. 요거를 펼쳐서 포 뜬다 그래요. 요렇게 펼쳐주셨으면 얘를 살짝 칼 등으로 두들겨 보세요. 그럼 얘도 부드러워지세요. 그래서 통째로 닭을 밑간합니다. 요렇게 재워주세요. 한 5분 10분 요렇게 놔둘게요. 그 다음 두 번째 재료는요, 계란 하나가 필요하시고요. 준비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소스 만들어 볼 건데, 소스 재료는 대파. 중국에서는 향채라고 부르는데 이 향기 나는 대파를 넣으시고 색깔 예쁜 고추를 넣어서 느끼한 맛이 사라지고요. 마늘은 통마늘을 다지셔도 되고 다진 마늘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샐러드라서 응용하기 위해 양상추를 준비했어요. 양상추를 먼저 손질해 볼게요. 요새 양상추가 되게 많이 싸게 보관하기도 좋고, 자, 이렇게 먹기 좋게 뜯었으면 저는 오늘 다른 야채는 섞지 않겠어요. 요 야채를 이따, 자, 야채를 씻어서 물에다 한번 담갔는데 이렇게 해서는 아삭아삭하지 않아요. 그래서 물에다가 얼음을 넣으시거나 아니면 냉장고에 10분만 넣어 놓으시면 아삭아삭하게 살아나요. 저는 얼음으로 이용할게요. 자, 양상추와 야채를 준비했으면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자, 오늘의 소스는 계량 스푼을 저는 활용합니다. 계량 스푼을 이용하셔서 항상 가루를 먼저 계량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면 또 2인분 정도 되겠네요. 혼자 가슴살 하나 다 먹기는 크죠? 설탕 하나. 그냥 중간중간 잘라야 되겠다. 너무 기네, 그죠? 간장 하나. 그냥 스푼으로 하실 때는 하나 반을 넣으셔야 돼요. 식초 하나. 1대1대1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렇게 계량은 정확하게 양을 넣어주세요. 자, 이 소스는 특징이 끓여서 먹는 요리가 아니어서 이 소스는 끓이지 않고요. 이렇게 생수를 받으셔서 이렇게 물을 넣으실 거예요. 그래서 차갑게 만들면 이 소스가 완성이 되고요. 여기에 마지막 마무리로는 후추 그리고 마늘을 넣을 거예요. 우리는 마늘하고 고추는 잘라야 되기 때문에 얘를 살짝 이렇게 녹여주시고요. 잘라 보겠습니다. 대파 먼저 써시는데 이 요리의 특징은 좀 곱게 썰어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송송송송송송 썰어줍니다. 이렇게 썰 때는 칼 앞쪽보다는 중간 날, 뒤에 날로 이렇게 힘을 주세요. 근데 대파 써실 때 요령은 이게 미끄러질 수 있어요. 피막이 있어서 끝에 쪽에 오시면 천천히 잡고 이렇게 날려주세요. 얇아야 맛있고요. 자, 대파를 한 주먹, 보통 이 정도면 3큰술 정도, 2큰술 정도 나옵니다. 자, 고추고요. 고추는 이거 양을 다 넣기에는 너무 색이 진하니까 저는 반만 넣어볼게요. 얘도 송송송. 이 요리의 특징은 좀 색이 화려하고요. 느끼한 맛이 빠지는 샐러드이기 때문에 이렇게 얇고 송송송 썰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칼이 더럽게 안 드네요. 자, 이렇게 고추는요, 씨를 한번 빼주시면 좋겠죠? 씨를 자, 이렇게 싹싹 넣었어요. 썰어서 이렇게 물에 담그시면 매운맛도 빠지고 씨도 깔끔히 정리되기 때문에 색상이 진해져서 좋아요. 물에 담갔다 사용하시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마늘이 좀 너무 크네요. 그래서 마늘을 하나만 넣을 거라서 소스의 양으로 따지면 요거 밥수저 반 정도 되겠네요. 마늘을 다지실 때는 이렇게 편 썰어서 얘들을 모아가지고 채를 써세요. 채를 써셔가지고 반대로 모아서 또 다집니다. 당연히 왼손은 올라가면 되죠. 칼 위에. 그래서 눌러주면 얘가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곱게 다져지세요. 칼 등으로, 칼 등허리나 밑에 부분으로 다지시면 으깨져서 마늘 맛이 깔끔하지 못해요. 그래서 웬만하면 칼날에 의해서 다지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곱게 다져진 마늘은 하나만 했는데도 마늘이 크네요. 얘는 매운맛이 특별히 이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세척하거나 그러지 않고 바로 소스에 들어가 볼게요. 자, 아까 준비해놨던 설탕이랑 식초랑 간장 넣었죠? 그럼 마늘도 반 큰술 정도 되겠네요. 잘 섞어주세요. 닭이 그동안 재워졌어요. 닭이 밑간에 재워진다라고 표현하는데 여기 이제 옷을 입히실 거예요. 항상 재우고 나면 이렇게 이제 핏물이나 아니면 약간의 수분이 그 술에서 나온 물이 나오죠. 요거는 따로 버릴게요. 자, 여기에 옷을 입히실 건데 먼저 옷은 이따가 계란이 잘 묻으라고 제가 밀가루 한 큰술 넣어주겠습니다. 밀가루. 얘는 그냥 중력분이고요. 밀가루, 하얀 밀가루예요. 밀가루 한 큰술 넣어주고요. 제가 일반 밥숟갈이라서 하나 더 넣고 반 더 넣었어요. 계량 스푼으로 하시면 하나만 하시면 돼요. 계량 스푼을 추첨을 해서 선물로 드려야 되겠네요. 자, 이렇게 꼭꼭꼭 옷을 눌러주시고요.
옷을 입히는 과정입니다. 여러분들. 자, 계란을 준비해야 돼요. 계란 하나 준비하시고요. 계란에는 보통 이렇게 알끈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알끈을 살짝 제거하시면 좋은데 나는 알끈 해주세요. 착착착착 계란 풀어서 닭을 재워주세요. 좀 계란을 입을 수 있게 좀 기다리세요. 이거 너무 빨리 빼면 옷이 홀라당 벗을 수 있으니까 저기 좀 기다리시고 그 사이에 빵가루 준비합니다. 자, 빵가루는 이렇게 넓은 접시에다가 준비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빵가루의 양은 한 컵 정도 되세요. 왜 한 컵이냐면 닭 가슴살 한 개가 150g에서 200 정도 돼요. 그래서 양이 적은 양은 아니거든요. 빵가루가 적으면 옷을 안 입어요. 오늘은 튀김이기 때문에 옷을 잘 입히기 위해서는 빵가루 하는 게 아니라 지금 힘을 주고 있어요. 꾹꾹꾹꾹. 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면 한 달 이상 놔뒀다가 필요할 때 사용하셔서, 이거는 평소에 드신다기보다는 특별한 날 손님이 오셨거나 누가 오셨을 때, 아니면 아이들 간식으로도 좋고요. 아니면 뭐 맥주 안주 너무 좋죠? 맥주는 역시 땡땡땡 맥주 맛있죠? 자, 이렇게 빵가루 옷을 입었으면 됐습니다. 이제 옷을 입었고요. 그러면 옷을 입었으면 얘네를 튀겨볼 거예요. 근데 튀기기 전에 한 가지 항상 여러분들 기억하실 거, 내가 튀김을 해줄 그릇과 내 손이 물기가 없는지 꼭 확인하셔서 이게 안전을 위험하지 않게 요리하신다는 거가 자꾸 습관이 들고 기억을 해주시면 요리가 자꾸 하고 싶어지세요. 자, 튀김을 하기 위해서는 좀 큰 기름을 쓰시는 게 좋고요. 이거는 해표 식용유인데 카놀라유 기름이나 포도씨유보다는 기본적인 콩기름이 잘 튀겨지고 맛도 있어요. 기름을 콸콸콸콸 여기가 치킨집인지 모를 정도로 넣으셔야 돼요. 이거를 양을 아낀다고 줄여버리게 되면 고루고루 튀기지 않고 음식은 타거나 가운데가 안 익는 현상이 벌어지죠. 그래서 요새 제일 많이 하는 게 에어프라이를 많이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생고기를 옷 입힌 건 에어프라이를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무래도 바삭하게 안 나와요. 그리고 기름은 기름이 닿아야 맛있기 때문에 저도 에어프라이를 사용할 때는 냉동식품, 완제품이나 냉동식품은 에어프라이를 사용하시고, 이런 생고기를 튀기실 때는 꼭 그냥 식용유가 좋으세요. 기본적인 콩기름, 네, 콩으로 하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올랐나 확인해 볼까요?
자, 지글지글 끓는 소리가 나면서 빵가루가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돌아다니기 시작한 온도가 오른 거예요. 이거를 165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다, 난 빵가루 넣어도 잘 모르겠다 하시면 젓가락 넣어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젓가락에 보글보글한 거 보이시나요? 보글보글보글 이걸 하루 종일 하고 있으면 나무가 녹아요. 이렇게 보글보글보글한 상태 165도예요. 이때 튀김하기 제일 좋고요. 그렇지만 빵가루는 잘 타요. 그래서 이렇게 온도가 올랐으면 살짝 줄이세요. 살짝 줄이시고 이제 스탠바이가 됐어요. 자, 그럼 빵가루 익은 닭을 넣어봅시다. 자, 넣으실 때는 천천히 넣으시고요. 천천히 던지시면 그 기름이 나한테 튀기 때문에 요렇게 얌전히 밀어 넣어주세요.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하실 게 꼭 있어요. 제가 알려드리는 강쌤의 노하우 팁. 자, 여러분들 빵가루 입었죠? 이 빵가루 입은 데다가 이 빵가루를 다시 재사용할 수도 있겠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 하시면 이 남은 빵가루 위에다가 키친타올을 깔아주세요. 그러면 이 아이의 기름이 얘가 다 빨아먹어서 기름이 쏙 빠진 건강식 닭튀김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거 빵가루를 버리시거나 재사용하기에는 냄새가 묻을 수 있어요. 생고기가 묻었기 때문에. 그래서 재사용하지 마시고 요거는 바로 건질 수 있도록 요렇게 키친타올에 담아주세요. 대신 중요한 게 이런 받침하는 그릇이 스텐이어야 돼요. 이런 그릇이 플라스틱을 하면 녹아요. 뜨거운 것 때문에. 주의하시고, 자, 빵가루를 뒤집는 타이밍이 있는데 뒤집는 타이밍은 지금 위에 노릇노릇하게 떠오르는 것들은 빵가루 옷을 조금 벗는 아이들이 있고요. 중요한 거, 온도가 너무 세면 타버립니다. 익지도 않고. 그래서 요 정도 온도에서 살짝 줄여주시고요. 가장자리가 노릇노릇하게 색이 났으면 뒤집어도 된다는 신호예요. 가장자리가 노릇노릇하기 전까지 기다리세요. 잘 보이시나요? 제가 영상 찍는 게 아직 어색하네요. 자, 그리고 젓가락으로 집어도 되지만 집게가 놓치질 않아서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집게를 사용하시고 잡으실 때 정확하게 잡으셔서 힘을 빼지 마세요. 요대로 반대로 뒤집으세요. 이래야 위아래가 고루고루 있지, 너무 빨리 뒤집으면 옷이 안 나옵니다. 그래서 좀 노릇노릇 튀겨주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장자리가 황금색이 나신 후에 뒤집어주세요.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자, 요렇게 앞뒤로 노란색이 났나 황금색이 났나 보셔서 이 정도면 닭가슴살은 사실 다 익었어요. 5분 정도 걸렸는데, 5분에서 3분 정도 걸렸는데 중요한 건 불 조절이세요. 제가 아까 처음에 중간불로 했지만 지금 계속 중간불로 했으면 다 타버렸을 거예요.
그래서 중간 불로 하다 불을 낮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거는 튀김 가마처럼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지 않기 때문에 내가 스스로 온도를 이렇게 유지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이렇게 닭이 어느 정도 색깔이 다 정확히 잘 났으면 불을 끄세요. 재료를 먼저 건지지 마시고 꼭 불을 끄신 다음에 재료를 건진다는 게 강쌤의 노하우예요. 왜냐? 여러분들이 건지기도 전에 다 타버립니다. 재료가. 온도는 얘가 천천히 식고 천천히 오르기 때문에 내가 시간을 줄이는 거예요. 뜸들인다고 하죠? 기름솥도 뜸들이는 게 필요해요. 불을 껐지만 얘는 계속 바글바글 튀겨지고 있죠. 아직 온도가 끓은 점이 낮춰지지 않아서 아주 먹음직스럽게 튀겨졌네요. 요렇게 색깔이 정확히 앞뒤가 나야 익었고요. 닭고기가 좀 두꺼웠어요, 오늘 가슴살이지만. 그래서 제가 평균보다 조금 더 오래 튀긴 것 같아요. 바삭바삭한 소리 들리시나요? 자, 기름을 빼실 땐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탈탈탈탈 흔들어 주시고 이 상태로 이렇게 세워 놓으시는 거예요. 기름 키친타월 위에다 살살살 해서 보통 튀기실 때 4개에서 5개 하시면 온 식구 다 특별한 날 드실 수 있습니다. 다 튀겨졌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맛있게 튀겨진 아이는요, 좀 식어야 돼요. 기름이 좀 빠져야 되니까 기름 쭉 빠질 수 있게 놔두시고요. 자, 소스와 야채를 이제 마무리하셔야 되는데 물기 빠지는 그릇 준비하셔서 야채에 물기를 빼주겠습니다. 아까 얼음에 넣었더니 확실히 얘가 소리 들리시나요? 아삭아삭 소리가 나죠? 얼음을 안 넣었다면 이게 좀 더 아삭아삭한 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얼음물에 꼭 담갔다 빼주세요. 새싹이나 이런 거 사용하실 때도 얼음물이 좋으세요. 이렇게 아삭아삭 소리가 납니다. 자, 얘가 샐러드니까 밑에다 깔아주시는 아이로 놔두시고요. 자, 소스, 우리의 중요한 소스입니다. 좀 차갑게 냉장고에 좀 넣어놨다 드시면 좋은데 저는 안 넣었어요. 자, 여기에 아까 썰어놨던 대파를 다 넣어주시고요. 고추는 물기를 뺐어요. 고추는 물기를 빼서 얘도 수분을 좀 정리하시고서 넣으시면 좋으세요. 저는 건져만 놓을게요. 강쌤이 따라하기 좋은 점은 저는 번거로운 걸 싫어해요. 너무 복잡하고 TV에서 보는 것처럼 너무 복잡하게 하는 거는 따라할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쉽게 알려드리니까 제가 학원에서 수업하듯이 여러분들 쉽게 따라해야 자꾸 많이 해볼 수 있어요. 자, 양파도 넣어도 상관없지만 너무 달아지니까 대파를 이렇게 하시고 고추 물기 조금 닦아서 물이 조금 흐르는 물에 좀 이제 씻어낸 거니까 넣어주세요. 매운맛도 빠졌고 색감만 화려해졌어요. 자, 이 소스가 이렇게 맛이 들면 중국식 요리의 항상 특징은 참기름이 들어가세요. 참기름. 참기름, 아무 참기름이나 넣으세요. 제가 상표를 가리지 못했네요. 자, 참기름 살짝 반 바퀴, 기름은 한 바퀴 두 바퀴라고 하죠.
자, 소스 완성이 됐으면 유린기하고 담아볼까요? 자, 준비된 이 커틀렛처럼 나온 유린기 치킨을 잘라보겠습니다. 중국식 치킨 샐러드. 자, 먹기 좋게 자르는데 좀 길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가운데 자르고요. 소리 들리시나요? 신발을 튀겨도 맛있다는 튀김. 자, 얘를 담으실 때 특징은요. 자, 접시에다가, 먹기 좋은 접시에다가 우리가 아까 준비해놨던 양상추. 이게 좀 물기가 더 빠졌으면 좋지만 저는 빨리 먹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담아볼게요. 자, 이렇게 야채를 깔아주시고요. 야채 위에 준비한 닭을 올려줍니다. 살짝 주네요. 자, 이런 식으로 요 사이가 보일 수 있게 올려서 이렇게 담아주세요. 살코기가 이렇게 잘 보일 수 있게. 아주 먹음직스럽죠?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죠. 그런데 우린 유린기라 했으니 닭고기에 기자를 써서 유린기예요. 자, 이제 소스를 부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참기름은 반바퀴라 너무 느끼하지 않은 상태에, 그리고 식초, 설탕이 다 녹았고요. 맛이 잘 나라고 여기에 레몬즙을 넣으시면 조금 젊은 사람들 입에도 잘 맞아요. 그래서 요거 소스 한번 부어보겠습니다. 이거 아까워하지 마시고 팍팍 뿌리세요. 팍팍. 이 유린기의 특징은 이 소스, 간장 소스가 이렇게 닭과 잘 어울리는 요리는 처음 먹어본다 할 정도로 되게 신기한 맛이에요. 자, 유린기가 완성됐습니다.